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십일월 이 주차 업데이트 패치 노트 리뷰인데요. 어, 드디어 여러분들 알찬 내용이 꽉꽉 담겨져 있는 패치 노트 리뷰입니다. 간만에, 정말 간만에요. 그러니까 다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내용 알차니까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내용입니다. 드디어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에피소드 사 개벽의 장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일단 애니메이션 한번 보시죠. 자, 방금 마지막에, 마지막에 나왔던 이제 여자 캐릭터 있잖아요. 그게 이번에 새로 에피소드 사에 나오는 주인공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라스가 교체되는 거예요. 어, 여태까지 에피소드 쓰리까지는 라스가 이제 주인공이 되어서 라스의 주축으로 해서 이런 스토리가 이어졌었잖아요. 근데 이제 에피소드 사부터는 이제 새로운 주인공이 이 바톤을, 라스의 바톤을 이어받습니다. 네. 근데 물론 라스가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라스가 안 나오는 건 아니고 대신 이제 주축이 바뀌는 거예요. 바톤을 터치하고 라스는 이제 약간 서브 같은 느낌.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이 될 겁니다. 지금 에피소드 사 사 다시 일 테라나드 남부 업데이트가 처음으로 진행이 되고요. 물론 에피소드 사를 여러분들 하시려면 에피소드 쓰리를 다 클리어를 하셔야겠죠. 근데 솔직히 이렇게 큰 업데이트가 좀 이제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왜 아쉽냐? 이거를 즐길 수 있는 사람이 에픽세븐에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왜? 지금 에린이 혹은 에픽세븐 현재 진행하고 있는 분들, 근데 지금 에피소드 쓰리를 아직도 못 깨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 난이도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에피소드 사는 이제 초보자나 뉴비, 신규 유저분들 위한 그런 컨텐츠는 아니기 때문에 아마 시간을 많이 들이셔서 어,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에피소드 쓰리부터. 왜냐, 에피소드 쓰리를 안 밀면 에피소드 사를 진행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 내용이니까 어, 초보자분들은 시간 많이 들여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주인공이 바뀐다고 했는데 아딘입니다. 아딘. 새로운 삼성 이제 영웅인데 아딘이라고 하고요. 참고로 이 아딘 같은 영웅은 속성을 바꿀 수가 있어요. 기-, 처음에는 자연 속성은 되어 있는데 나중에 퀘스트나 그런 걸 통해서 속성을 바꿀 수가 있고요. 속성을 바꾸면은 그 또 전직 스킬이랑 전직이 되는 것 같아요. 전직 스킬이랑 그리고 액티브 스킬들이 또 바뀐다고 합니다. 속성에 맞게끔.
그러니까 그런 약간 변화의 가능성. 그러니까 여러분 포켓몬스터 다시, 다들 아시잖아요. 포켓몬스터에서 이브이 생각하시면 돼요. 이브이. 이브이도 뭐 번개의 돌이냐 아니면 불의 돌이냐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속성이 바뀌면서 스킬도 바뀌고 능력치도 바뀌고 그러잖아요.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요, 룬작은 레벨 아니에요. 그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던 게 그럼 전직 영웅이 그 속성을 바꿀 때만 룬이 더 필요하냐 했는데 뭐라고 했죠? 룬이 더 필요한 건 아니고 아딘의 전용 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 속성을 한 번에 컨트롤할 수 있는 전용 룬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룬작은 레벨가 아닙니다. 네, 이거는 딱 집어서 말씀드릴게요. 룬작 레벨 아니에요. 그냥 아딘 전용 룬이 따로 있습니다. 그 룬을 통해서 그 전직 스킬들을 마음대로 바뀔 수, 바, 그 전직 스킬들을 그렇게 배우실 수가 있어요. 일반 룬이 아니라는 소리예요. 네, 룬작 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딘은 룬작 하실 필요 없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용 룬이 그 모험에서 기여도나 그런 걸 통해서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퀘스트나. 그러니까 꼭 참고하셔서 지금 미리미리 룬작 하실 필요 없고요. 필요한 룬만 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강화 스킬 해금, 그 다음 비급, 비급이나 각성 이런 걸 얻어가지고 성장형, 성장형 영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에픽세븐의 성장형이라 해봤자 그냥 전직 하나 아니면 메르세데스. 메르세데스가 이제 가장 최근에 약간 좀 각성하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나온 게 하나 있었잖아요. 에피소드 쓰리 마지막을 깨면서 벨리안을 잡으면서 그런 느낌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진짜 아예 성장형이에요. 그래서 네 가지 속성도 쓸 수도 있고 스킬도 속성에 따라서 다 바뀌고 그 다음에 전직도 있고 속성이 바뀌면 또 전직 스킬도 바뀌고 그렇게 굉장히 좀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영웅이 될 것 같아요. 물론 마찬가지로 에피소드 사를 들어가셔야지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써, 여기 써있죠? 보시면은 원래는 자연 속성인데 화염 속성으로 변경이 되고 냉기 속성으로 변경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 속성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비급을 통해서 이렇게 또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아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의 재화가 기존의 재화가 안 들어가요. 대부분이 새로운 신규 재화가 들어갑니다. 그것도 아딘 전용 재화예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내용. 기사단 전쟁 신념의 시즌이 개막을 합니다. 자, 기사단 시즌이 새로 개막을 하면 뭐가 좋냐? 기사단 전용 아티가 나와요. 기사단 전용 아티가. 자, 이번에 기사단 전용 아티는 희망의 보루라는 아티입니다. 희망의 보루인데 능력치 한번 보겠습니다. 아군 전체 효과 저항을 최대 이십 퍼센트를 증가시키고요. 자신의 효과 저항을 추가로 오십 퍼센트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그럼 최초 효과 저항이 칠십 퍼센트라는 소리예요. 칠십 퍼센트고 피격 시마다, 그러니까 용맹의 증거 생각하시면 돼요. 용맹의 증거는 피해 감소를 시켜주잖아요. 하지만 이 희망의 보루라는 아티는 효과 저항을 올려주고 대신에 맞을 때마다 효과 저항이 줄어드는 그런 아티라고 합니다.
일단 칠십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한대요. 그러니까 한 거의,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줄어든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아티는 파티 내에서 하나만 적용된다고 하고요. 네, 기사단 아티 때문에 기사단 재화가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컨트롤 잘 하셔야 됩니다. 저는 빨리 결속의 상징이 추가되었으면 좋겠네요. 왜냐하면 새로운 기사단이 열릴 때마다 그 기사단 아티가 추가적으로 입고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용증이 두 배를 셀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내용 볼게요. 자, 드디어 에픽 패스가 다시 열렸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얼, 얼마 만에 열렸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정말 오래간만에 에픽 패스가 열렸고요. 그 다음에 이번 에픽 패스의 스킨은 빌트레드라고 합니다. 늦여름에 백일문 시즌이라 해서 진행을 하는데요. 솔직히 늦어, 늦여름이라기보다는 지금 거의 뭐 겨울이죠, 겨울. 뭐 지금 서울에는 눈도 왔다고 하는데. 하여튼 빌트레드 스킨이 있고, 이건 이제 빌트레드 과거 스킨이에요. 되게 젊었을 때. 그리고 에픽 패스 보상은 오랜만에 하긴 했는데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이런 건 좀 아쉽습니다. 아, 솔직히 좀 많은 분, 저도 그래요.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 기대했었던 게 에픽 패스를 그동안 그렇게 안 했잖아요. 못 했잖아요. 그러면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하는 에픽 패스면은 조금 더 개선의 여지가 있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정말 많이 남, 남습니다. 그래도 에픽 패스 안 할 순 없어요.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에픽 패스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에픽 패스 하늘석 구백 개를 쓰시면은 프리미엄 랭크 보상을 다 얻어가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픽 패스 그 하늘석을 천팔백 개를 쓰시면은 빌트레드 스킨까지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나는 저런 남캐 스킨 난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늘석 구백 개만 쓰시면 되고요. 아니야, 나는 저 스킨도 필요해 하시면 하늘석 천팔백 개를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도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일단은 하늘석이 없어요. 하늘석이 없어서 하늘석 구백 개만 썼어요. 근데 나중에 저 스킨 땡겨. 갑자기 갑자기 저 펄럭펄럭거리는 저 스킨 땡겨. 그러면 그때 추가적으로 하늘석 구백 개만 더 쓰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천팔백 개 쓴 게 아니에요. 하늘석 구백 개를 쓰시면 그냥 구백 개만 더 쓰시면 됩니다. 요거는 선택권이니까, 아, 참고로 그러면 에픽 패스 스킨을 지금 못 사면 나중에 못 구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면은 아니요. 나중에 스킨 상점 들어옵니다. 그때는 대신에 스킨권이라고 이제 과금을 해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스킨 생각 있으신 분들만 구매하시고 생각 없으신 분들은 굳이 구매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이거 나오죠. 영안의 셀린. 영안의 셀린. 근데 지금 말이 많아요. 영안의 셀린 정말 지금 말이 많습니다. 저걸 어떻게 써먹냐, 너무 고인물 캐릭 아니냐, 그것도 너무 조건부가 많다. 어, 진짜 지금 말이 엄청 많은 캐릭터인데 글쎄요. <laughs> 글쎄요. 일단은 이건 나와보고 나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캐릭터는 엄청 이뻐요. 일단은 캐릭터 외형만 봤을 때는 영 티어는 맞아요. 외모만. 외모만 봤을 때 영 티어는 맞는데 그 성능이 참 애매하게 지금 이게 지금 어우, 너무 애매해가지고 저도 지금 많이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일단 물론 제가 뽑게 된다면 리뷰를 하긴 할 텐데 솔직히 이게 이제 한두 푼도 아니고 신비 영웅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팔십팔만 원이라는 금액이 들어가요. 천장 쳤을 경우에. 그래서 요거를 좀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초보자용 캐릭터는 아니고요. 일단 tooltip상은 굉장히 쓰기 힘듭니다. 현재로선. 뭐 나중에 연구되고 뭐 그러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선 그래요. 근데 외모도 성능은 맞습니다. 자, 요런 영웅이 나오고, 그 다음 중요한 내용, 전직이. 와, 이것도 얼마만에 나온 전직인지 몰라요. 전직 흑기사 필리스가 나옵니다. 흑기사 필리스가 나오는데 이 흑기사 필리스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아무도 예상을 못했었죠. 어, 필리스가 어떤 영웅이냐, 환골탈태를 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영웅이에요. 이렇게 생긴 영웅인데 이번에 전직을 하면서 두 권을 벗습니다. 안에 있던 내용물이 드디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필리스. 근데 필리스가 전직을 하면서 굉장히 좋아져요. 진짜 진짜 이거는 복권, 복권인데 당첨된 복권. 근데 짱 박아뒀, 짱 박아뒀는데 당첨된지 몰랐던 복권. 약간 그런 수준이에요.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회피 캐릭터들 잡을 수 있는 영웅은 아닌데 회피 캐릭터들 잡아둘 수 있는 영웅으로 나와요. 지금 회피 캐릭터 잔영의 비올레토라든지 비올레토라든지 굉장히 좀 까다롭게 하는 영웅들 많았었잖아요. 이제 그런 영웅들을 확정적으로 잡아둘 수 있는 영웅으로 그런 역할로 나옵니다. 그런 역할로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효과로 이제 아군의 약화 효과를 해제를 한다든지 이제 보호막을 준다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아군도 케어를 할 수가 있고, 근데 아군의 데미지 감소도 삼십 퍼센트까지 해줄 수 있어요. 아마 굉장히 유용하게 쓰지 않을까. 진짜 tooltip만 봐도 굉장히 좋습니다. 솔직히 저는 아무리 예, 나, 그러니까 아무리 예평가가 박하게 하, 박하게 주더라도 일 인분 이상 할 것 같아요.
일 인분 이상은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댕감이랑 데미지 분배랑은 달라요. 다릅니다. 댕감은 아우리랑 증폭이 안 되는 거고, 분배는 피해, 피해량을 대신 같이 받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스킬 내용 중에서 데미지를 감소시킨, 그 데미지 감소시킨 스킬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 아우리랑 당연히 중첩이 되죠. 아직도 그거 모르시는 분들 잘 알아드셔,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분배랑 데미지 분배랑 데미지 감소랑 완전 달라요. 그래서 아우리랑 아다만트가 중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효과 자체는 비슷하게 보여도 다른 효과예요. 그래서 홍하밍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아마 홍하밍을 쓰시던 분들도 요것도 또 같이 써보는 그런 좋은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네요. 홍하밍도 데미지 감소 효과가 있어요. 근데 거기다 아우리까지 쓰면은 댕감 플러스 분배까지 같이 받게 되겠죠. 그래서 홍하밍이 기사 두 명의 효과를 한 번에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 역할을 필리스도 앞으로는 해줄 수 있다는 소리고요. 아무튼 전직 필리스, 흑기사 필리스 같은 경우에 효과도 굉장히 좋고 전직 퀘스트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좀 생각 있으신 분들은 사용을 해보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내용. 자, 빌트레드와 하야섬도. 자, 이제 또 물어보실 거예요. 빌트레드 뽑아야 되나요? 하야섬도 뽑아야 되나요? 아니요. 뽑을 필요가 없죠. 여러분들 지금 책갈피 쓰시면 안 돼요. 에픽세븐에서도 지금 뭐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신규 에피소드, 신규 에피소드. 기억하셔야 돼요. 신규 에피소드가, 그럼 에피소드가 나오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에픽세븐은요, 신규 에피소드가 나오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영웅이 쏟아집니다. 쏟아집니다. 어떤 식으로 쏟아지냐면 에피소드 사의 영웅들이 나오기도 하지만 에피소드 쓰리에서 막바지에 나왔던 영웅들 있잖아요. 에피소드 쓰리에 있는 영웅들도 막 쏟아져요. 막바지에. 그게 에픽세븐입니다. 네, 이거 정말 주의 깊게 들으셔야 돼요. 절대로 지금 어, 어정쩡하게 책갈피 쓰시면 안 돼요. 지금 책갈피 다시 존버하셔야 됩니다. 여태까지 여러분들 한정 뽑느라 지금 지치셨잖아요. 조금 쉬세요. 그냥 뽑기 하지 마시고 좀 쉬세요. 그냥 존버하십시오. 존버하시면은 나중에 쓰고 싶어도 못 씁니다. 이제 또 진짜 하늘에서 막 구멍 난 것처럼 영웅들이 쏟아져 내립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책갈피 모으세요. 이런 거 지금 뽑을 여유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모으세요, 지금부터. 자, 그 다음 기타 개선사항. 자, 이거 기억나시나요? 하늘석 충전 두 배 이벤트. 사실 이거는 어, 이벤트라기보다는 대부분의, 요즘 대부분의 모바일 게임에 하고 있는 그냥 상시, 상시 효, 상시 약간 판매 같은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번 드디어 이제 에픽세븐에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거는 어, 나중에 과금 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요한 거지, 에픽세븐 그렇게 과금 효율이 좋은 게 아니라서 이런 거라도 없으면 좀 힘들 것 같아요. 첫 구매만 두 배입니다. 혹해서 과금 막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이걸 언제 하시면 좋냐면 내가 과금도 하고 좀 여유가 있다, 그런데 책갈피가 없다, 그때 급할 때 쓰세요. 미리 쓰지 마시고. 계정당 한 번밖에 안 돼요. 그쵸, 이게 원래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건데 에픽세븐 이제 이게 들어갔어요. 이거, 이거는 진짜 정말 급박할 때 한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한 번. 아, 물론 어, 이거는 다른 게임 얘기인데 붕괴 같은 경우에는 시즌마다 한 번씩 리셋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저 같은 머리 깨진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붕괴기에 한 번씩 리셋이 될 때마다 매번 샀었어요. 매번. 물론 자주 리셋이 되진 않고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한 번씩 리셋이 돼요. 물론 에픽세븐이 그런 수를 쓸 수, 쓸지 안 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저도 붕괴 오래 했거든요. <laughs> 어, 아무튼, 아무튼 저도 머리, 머리가 깨져가지고 아무튼 저도 이거 리셋될 때마다 샀었는데, 보통 이런 건 거의 다 계정당 한 번입니다. 붕괴가 좀 한 번씩 그랬고 나머지는 그런 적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내용. 전직 지원 패키지. 이거 아마 가격은 엄청 쌀 것 같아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한 번씩 쓰라고 하는 것 같은데, 글쎄요. 어, 이거는 일단 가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을. 만약에 이게 가격이 정말 저렴하다면 만원 선이라면은 좀 선택해볼 법한데, 아, 한 삼만 원 넘어간다 했을 경우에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 다음 내용. 아, 메르세데스 이거 뭐야 이거. 어? 메르세데스 이거 뭐야? 스킨이 나와요. 근데 이 스킨이 어디에 나오냐면 그 아트북에 드-, 들어가 있는 한정 스킨입니다. 이거 우리가 알던 메르세데스 맞나 싶기도 하고. <laughs> 어, 좀 그래요. 네. <laughs> 스킨 인질. 자, 그 다음. 음, 그 다음 뭐 버그라든지, 그 다음에 tooltip에 관련돼서 약간 좀 에픽세븐이 그 국어인데도 한글인데도 한글 한 번 더 해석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 그걸 좀 완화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는데도 맨날 문제야. 아무튼 이번에 램 사용 스킬, 그 스킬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개선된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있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 있는 게 다 tooltip에 관련해서 수정된 내용임들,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게임 내 변경사항은 없어요. 그래서 한번 이해 안 가신 부분도 있으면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은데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그냥 에픽세븐이 너무 비꼬아놔서 그거를 조금 더, 조금 더, 어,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끔 조금씩 수정하는 작업 중이에요.
뭐 저희가 몰랐던 효과들도 어느 정도 보이기도 하고, 중독 효과 중 두 개가 효과점을 무시하던 현상? 야, 야, 요거는 좀 셌었네. 오탈자 수정. 그리고 아, 팔십육 층 요거 스킬의 반격이 발동되지 않도록 수정된다고 하고요. 또 요런 내용도 있어서 한번 봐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거의 다 지금 오탈자 수정이에요. 오탈자 수정, 뭐 표시 수정, 막 그런 거예요. 그리고 게임 내 닉네임에 적용되었던 금칙어가 수정된다고 하고요. 전직 추천 영웅의 모험가 라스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개선사항. 이거는 좀 중요한데, 그 이제 변환석, 변환석 때문에 좀 너무 많은 쓰레기 잡 같은 거 되게 많았었잖아요. 이제 그런 게 이제 필터링이 추가돼가지고 좀 여러분들이 좀 직관적으로 정리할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바뀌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저기 보관함이죠. 그러니까 정리할 때마다 되게 좀 번거로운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여기 변환 재료 이거죠. 예, 여기서 이제 필터링이 제대로 추가된다고 합니다. 네, 이건 나왔어야 됐어요. 이거 얼마나 불편해. 원정대 좀 뛰시는 분들은 너무 많잖아요. 너무 많기도 하고 매번 골라내려면 하루 왼쪽 걸리기도 하고, 이제 그런 편의성을 좀 제공을 해준다고 합니다. 어, 저런 건 정말 좋은 패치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신캐 추가, 막 저는 솔직히 그래요. 신캐 추가 막 그런 거보다는 차라리 이런, 이런 개선사항들, 게임 내 편의성 개선, 전 이런 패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자, 마지막으로 신규 이모지, 신규 이모지, 이모티콘이라고 하죠. 추가된다고 하네요. 어, 이거, 이거 좀 마지막 거 이거 좀 큰일 났다. 이거는, 이거 만약에 도배하면 이거 좀 기분 나쁘겠는데? <laughs> 아, 이거 인성티콘 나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혹시나 멘탈 약하시거나 혹시나 롤하면서 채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롤하면서 채팅하거나 롤하면 누가 뭐라고 하면 못 참는 분들 꼭, 꼭 꺼두세요. 이모티콘 꼭 떠-, 꺼두세요. 이거 만약에 어, 인, 인성티콘 당하시면 진짜, 진짜 멘탈 터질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좀 열받게 생겼네. 이건 제, 이거는 진짜 열받게 생겼네요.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어, 이런 거 약하신 분들은 꼭, 이건 진짜, 이게 꿀팁이네. 이게 꿀팁이네요. 게임하다가 좀 화가 많거나 혹은 이런 거 보고 좀 참지 못하시는 분들은 제, 절대로, 절대로 이모티콘 기능 켜두지 마세요. 꼭 꺼두고 실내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야 게임 오래해요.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이번 에피스, 에픽세븐 패치 노트 리뷰를 완료를 했는데요. 어, 사월 이 주차 굉장히 알차게 꽉꽉 들어갔습니다.
꽉 들어갔기 때문에 어, 패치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근데 좀 아쉬운 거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스토리 말고 추가적인 컨텐츠 추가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고 하네요. 이제 그런 거 있으니까 조금만 더 버텨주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이제 슬슬 에픽세븐도 하반기 업데이트 관련해서 로드맵이라고 하죠. 이제 그런 게 아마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패치 노트 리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